한국공중전화 주식회사 출범과 함께 시작된 소통의 여정. 공중전화와 일반 전화가 전국으로 확산되었고 코넷 출시 후 인터넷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이천이 년 에프티티에이치 인터넷 출시 등 통신기술은 빠르게 발달하여 왔습니다. 통신이라는 우리의 본업에서 우리는 함께 하여 왔고 고객 토탈 케어라는 같은 목표를 향해 달려왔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람과 사물을 연결하는 케이티 상품, 개통 에이에스 업무부터 확산까지 공중전화 및 부스 활용 등 다양한 공간 인프라 사업과 강원에서 호남까지 전국 일곱 개 거점, 물류 인프라 사업으로 끝없이 변화하며 성장하고 고객 최접점에서 토탈 케어 서비스하는 우리는 케이티 서비스 남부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협력사 연합회 회장 김상길입니다. 케이티 서비스 남부 임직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천이십오 년 케이티 링커스와 함께하는 새로운 출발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합병은 단순한 결합이 아닌 더 큰 시너지와 새로운 가능성을 창조하는 시작이라고 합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하면 불가능은 없습니다. 끈끈한 협력과 신뢰를 바탕으로 함께 성장하며 더 큰 성공을 이뤄가길 기대합니다. 저희 협력사도 변함없이 함께하며 우리의 성공적인 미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합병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서비스 북부 사장 진근합니다. 케이티 링커스 하면은 케이티가 과거에 한국전기통신공사로 이름이 이제 불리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 시절에 그 전설의 팔팔 꿈나무로 탄생한 케이티로서는 가장 이제 전통이 깊은, 지금부터 이제 생각해 보면 한 삼십칠 년 정도 된 정말 전통이 깊은 회사입니다. 어, 그동안 케이티텔레콤이라고 하는 큰 회사도 이제 탄생시켰고, 그동안 우리나라의 통신산업 발전에 있어서의 영광과 역경을 함께 해온 역사적인 회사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 회사가 이제 우리 케이티 서비스하고 한 식구가 된다고 하니까 저도 케이티 서비스의 한 일원으로서 정말 영광스럽고 축하드립니다. 김충성 사장님의 어떤 위대한 지도력으로 해서 링커스라는 이름처럼 위에서부터 저 현역까지 다 같이 묶여서, 어, 한 마음이 되어서, 어, 환상적인 콜라보를 형성해 주실 거라 생각합니다.
어, 케이티 링커스, kt service남부 결합을 축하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엑스 혁신지원본부장 이병우입니다. 서비스 남부와 케이티 링커스의 합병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공중전화, 물류와 같은 보편적 생활 서비스를 제공하는 케이티 링커스와 통신상품 개통 에이에스 업무를 수행하는 kt service남부가 합병하는 것은 단순한 결합을 넘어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는 새로운 시작이 될 것입니다. 고객에게 더 새로운 가치를 제공하는 kt service남부가 되시길 응원합니다. kt service남부 화이팅!
안녕하세요. 보고 싶은 kt service남부 가족 여러분. 전임 사장 케이티 강북 강원 광역본부장 박성열입니다. 케이티 서비스 남부와 케이티 링커스의 합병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번 합병을 통해 두 회사의 전문성과 역량이 결합되어 더욱 강력한 시너지를 창출할 것으로 확신합니다. 앞으로도 고객 중심의 혁신적인 서비스로 업계를 선도하여 함께 더 큰 도약과 발전을 이루시길 기원합니다. 합병을 통해 펼쳐질 새로운 미래의 무한한 가능성을 응원하겠습니다. kt service남부 화이팅!
안녕하세요. 케이티 네코아 대표이사 최시아입니다. kt service남부와 케이티 링커스의 합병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두 회사가 하나로 합쳐진다는 것은 단순한 합병 이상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고객의 사랑을 받으며 성장했던 두 회사가 하나로 합병한 만큼 앞으로 더 큰 고객의 사랑을 받으며 지속 성장할 것을 기원드립니다. 저희 케이티 네코아도 케이티 서비스 남부의 성공과 성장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kt service남부 화이팅!
케이티 서비스와 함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케이티 서비스 화이팅! 화이팅!
변화의 시작. 다시 뛰는 십 년. 끈끈한 결속력으로 역동적인 우리 회사를 만들어 갑시다. 고객 토탈 케어 서비스. 그 이상의 가치를 제공하는 kt service남부.